아니, 힘이 이만큼 남아있었어? 꼬리!
얼룩 있는 거 봤어.
6시 20분.
오, 몇 개 있네.
아침 식사를 하고 있는 어린이 러너. 잘 먹고 있나요?
네.
대회를 앞두고 긴장은 안 되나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일주일 전 아빠의 JTBC 풀코스 마라톤을 응원하고 더욱더 비장한 각오로 임하고 있는 우리 어린이 러너입니다.
응.
도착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준비 운동.
자, 앞으로 발차기. 이렇게 아빠처럼. 어, 잘한다. 역시 태권도.
태권도를 해서 엄청나게 유연하고 발차기가 시원시원하죠.
와, 사람 많다.
10km 먼저 이동한대.
가자.
파이팅!
파이팅! 뛰시다가 여기를 지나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초반에는 최대한 천천히 페이스를 올리지 않고 천천히 뛰기로 했습니다.
출발! 출발했습니다.
그래도 분위기는 항상 신나죠.
Let's go, let's go! 엄마 아빠 딱 사이에 있어. 와, 사람 많다. 속도가 좀 빠르니까 천천히, 천천히. 여기 오르막이야.
사실 아이가 반에서 달리기 대표를 한다길래 저도 마침 마라톤을 좋아하고 언젠가 한 번 정도는 같이 10km를 달려보고 싶은 꿈이 있었거든요.
야, 사람 진짜 많이 뛴다, 오늘. 그렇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여름부터 연습을 시켰습니다.
아빠 옆에 딱 붙어.
그래서 처음에는, 아니 여름이 아니죠. 사실 지난 올해 초부터 조금씩 진짜 시켰어요.
아빠 뒤쪽으로 붙어. 그렇지.
그래서 3km를 연습시켰다가 4km, 또 4km 한 번 더 하고, 특히 여름에는 너무 덥다 보니까 훈련을 많이 같이 할 수는 없었는데요. 그래도 아주 조금씩 조금씩 훈련량을 늘렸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많이 뛴 거리는 7km 연습이었습니다. 7km 이후에 과연 잘 버텨낼 수 있을지 응원을 많이 해줄 생각입니다.
9km 남았.
1.3km 뛰었어, 그래도.
최대한 천천히 시작합니다.
8.7 남았어. 뒤에 안 봐도 돼. 앞에만 봐, 앞에. 좋다. 오히려 초반에 빨리 뛸 필요가 없어. 오히려 좋아. 자세 좋고.
우리 여기랑 와봤던 것 같은데?
나 맨날 여기 뛰죠. 일로 쭉 가면 이제 한강이 나올 겁니다.
오.
좀 있으면 한강이 나옵니다. 안 힘들어? 좋아요. 2.5. 잘 달리고 있습니다. 저게 아빠가 말하는 그 빛나눔이라고 하는 시각장애인 도움 마라톤 하시는 분들이야.
아.
왼쪽 언니가, 왼쪽 이모가 지금 오른쪽 시각장애인 분을 이끌어주고 계신 거야. 아빠 나중에 저거 해보려고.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진짜 잘 뛴다. <laughs> 진짜 자세가 좋습니다. 잘 뛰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
아이랑 같이 나온 분들도 몇몇 분 보였는데요. 완주의 의미를 떠나서 같이 이렇게 달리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좋은 추억이 되고 하나의 아이에게도 좋은 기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꼭 추천드립니다.
4km 다 됐다. 좀 있으면 4km. 좀 빨라졌어, 근데 우리 좀 천천히. 4km. 1km만 더 이 정도 페이스로 가다가
시간 25분 53초, 거리 4km, 평균 속도입니다.
5km 때부터 속력을 조금씩 올리자.
킬로미터당 7분 28초.
응.
좋아, 좋아. 좋아! 파이팅! Nice. Nice run.
몇 킬로미터 뛰었어?
몇? <laughs> 아빠 뒤로 붙어. 자, 반환점. 여기 넘어가. 좋았어. 절반 남았다.
이제 속도 올리자.
조금씩 올리겠다.
4초, 거리 5km, 평균 속도입니다. 킬로미터당 7분 25초.
목 말라, 안 말라?
안 말라.
그럼 그냥 물 안 마시고 지나간다?
응.
좋아, 좋아.
안 마셔도 되겠어, 진짜?
응.
오케이. 지나가자, 그러면.
나는 한 번도 안 쉬고 뛸 거야.
알겠어. 지나가자. 급수대 통과.
아, 너무 힘들어. 숨을 작게 여러 번 쉬면은 안 지쳐.
좋아. 자세 좋다.
시간 47분 13초, 거리 6.5km, 평균 속도입니다.
6.5.
킬로미터당 7분 16초.
응? 이렇게 빨랐어?
우리 훈련하던 때보다 조금 빨리 뛰고 있어, 지금.
아빠 몇 킬로 남은 거지? 3.5?
3.5.
5km 지나고 나서부터는 페이스를 조금씩 올렸더니 평균 페이스도 올라가고 생각보다 아이가 잘 뛰어서 빠른 페이스를 계속 유지했습니다. 총총 뛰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혼자 계속 괜히 뭉클하더라고요.
나이스. 자세 좋아. 화이팅! 한 걸음씩 뛸 때마다 제일 많이 뛴 거리를 갱신하는 거야, 이제부터.
응.
잘하고 있어. 안 힘들어?
응.
좋아, 좋아.
무엇보다도 달리기를 하는 동안 계속 아이를 칭찬해 줄 수 있어서 저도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이쪽으로 붙자. 들어오자.
그냥 같이 달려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고 끝까지 한 번도 안 걷고 완주했던 모습이 너무 기특했어요.
와, 한강이다. 거의 다 왔다. 자, 다 왔습니다.
몇?
9.2.
0.8m. 아니, 0.8km.
0.8km. 좋았어. 이제 마음껏 뛰고 싶은 만큼 뛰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우리 딸 덕분에 엄마가 뒤에서 바짝 쫓아오네. 뒤에서 엄청 헉헉거리고 있는데 <laughs> 엄마는.
옆에서 아이 뛰는 발소리 들으면서 같이 뛰니까 저도 되게 힐링이고 좋았습니다. 아이가 마지막까지 페이스를 늦추지 않고 뛰는 모습이 조금 잘 뛰고 있는지 걱정도 됐는데 표정이 일단 좋아서 기분 좋게 달렸고 이제 골인 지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예쁘다.
조금씩 걸어다니는 어른들도 있는데 아이는 끝까지 뛰고 있어서 진짜 칭찬을 많이 해줬어요.
야, 돌아왔어. 긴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다.
몇?
9.4, 아, 9.3.
저기 앞에 뭐가 보여.
뭔가 보인다. 뛰고 싶은 만큼 달려.
아니야.
아니야? <laughs> 결승점이 보이면 결승점까지는 쫙 달려.
시간 1 시간 7분 56초 거리 9.5km 평균 속도입니다.
500m.
킬로미터당 7분 9초.
500m 남았어. 와, 훈련할 때보다 더 빠른 페이스. 속도를 올리고, 조심, 조심, 조심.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오, 빨라, 빨라. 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저절로 이렇게 뛰어져.
우와, 대박. 아니, 힘이 이만큼 남아있었어? 꼬리! 끝났어, 끝났어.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우리 가족 3명의 10km 러닝 도전이 끝났습니다. 아이에겐 첫 번째 10km였고 아내는 세 번째 10km 도전이었는데 아내는 이렇게 셋이 같이 뛰니까 되게 재밌었다고, 그리고 예전에 나갈 때는 제가 하프 뛰고 아내는 10km 뛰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같이 뛰니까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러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이렇게 세 가족, 온 가족이 같이 뛰어보는 것도 추천드리고, 사실 저는 이렇게 제가 달려본 것 중에 가장 천천히 달린 거리였거든요. 한 번도 이렇게 막 7분대 페이스로 달려본 적이 없었는데 저 역시도 같이 뛰니까 뭔가 뭉클하고 또 단순히 막 이걸 달리기를 기록을 향상하는 그런 욕심을 버리고 가족들이랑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 이렇게 러닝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생각보다 10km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한테도 준비시킬 때 지금 여기 영상에서 이렇게 막 빨리 달리는 게 나왔지만 정말 끝까지 오랜 기간 준비했었습니다. 여름방학 때도 꾸준히 조금씩 뛰고, 물론 태권도도 다니고 운동을 평소에 해오긴 했었지만 아이가 일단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처음에 3km, 4km, 5km 해서 7km까지 조금씩 조금씩 거리 늘려갔어요. 그래서 러닝 코스도 조금은 한강이나 이렇게 일부러 나가서 넓은 데에서 해야 옆에서 같이 뛰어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러닝 코스도 좀 탁 트인 곳으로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러닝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